어, 쓰작 일 권 오십오 쪽. 오늘은 You look so cool 이라는 문장으로 시작을 하는데 어, 해석을 해보면 너는 보여. 어떻게 보여? 아주 멋지게 보여. cool은 원래 뭐 시원한 이란 뜻도 있지. 그치? 근데 그거 말고 멋진 이란 뜻도 있거든. 그래서 되게 멋질 때 wow, cool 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들어봤어, 혹시? 그래서 너는 되게 멋지게 보여 했거든. 근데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누구냐면 어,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 look. look은 어떤 뜻이야? 보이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보이다. 그러면 여기 look이 오늘의 주인공인데 왜 얘가 주인공이냐면은 음, look은 꼭 뒤에 이렇게 어떻게 보이는지 어떻게 보이는지 설명하는 형용사가 필요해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만약에 음, <clears throat> 이걸 한번 지워볼게. So cool을 한번 지워볼게. 이렇게 어떻게 보이는지 어떻게를 우리가 만약에 안 썼다고 해봐. 그러면 주어하고 동사만 남은 거지. 주어, 동사. 형용사를 안 쓴 거야. 그치? 그러면 너는 보인다 라고만 얘기하면 듣는 사람이 어, 너무 답답하지. 아니, 어떻게 보이는데? 내가 어떻게 보여? 내가 못생겨 보여? 예뻐 보여? 내가 어떻게 보이는데? 그치? 그러니까 뒤에 이렇게 설명하는 어떻게 보이는지 그 어떻게가 없다면 그러면 이 문장은 어, 뭔가 불완전하잖아. 그치? 되게 뭔가 완성되지 않은 느낌이야. 그래서 어, 이런 동사들은 꼭 설명하는 어떻게 보이는지 그 어떻게 해당하는 형용사가 필요하다는 뜻이고 어, 형용사가 뭐가 형용사냐면 여기 보면 밑에 한번 예문을 보면 지저분한, messy, 빨간, red, 완벽한, perfect, 맑은, clear, 그다음 단, sweet, 행복한, happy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형용사라고 하거든. 형용사가 뭔지 알 것 같지? 그래서 이 뒤에 꼭 그런 형용사가 필요해 라는 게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이거든. 그러면 어떤 동사들이 꼭 이렇게 형용사가 필요하냐면 대표적으로 보이다, 들리다, 뭐 맛이 나다, 냄새가 나다, 느껴지다 라고 할 때 이런 동사들 뒤에는 어떻게 라는 형용사가 필요한 거야. 예를 들면 어, 너는 보여. 어떻게 보이는데? You look so cool. 그치? 어, 소리가 들려. 어떤 소리가 나는데? 어떻게 들리는데? It sounds great. 아주 멋지게 들려. 뭐라든가, 그치? Taste.
맛이 나. 어떻게 맛이 나는지 얘기해줘야 돼. 그치? Taste 뭐 good 이라든가 taste bad 라든가 어, 그렇게 얘기를 해야겠지. Smell도 마찬가지고 smell, smells good인지 smells bad인지 좋은지 나쁜지 어떤지 어, 얘기를 해줘야지 아, 알 것 같지. 그 문장이 완성이 되겠지. 그래서 이런 동사들 얘네들은 보니까 다 우리가, 우리가 뭔가를 느끼는 그런 감각이랑 관련된 동사들, 감각 동사라고 하거든. 이 동사들은 꼭 뒤에 설명하는 형용사가 필요하고 어, 이런 동사들 말고도 옆에 보면 어, 비동사, keep, turn, grow, become 이런 것도 다 뒤에 형용사가 필요하대. 설명해주는 말이. 예를 들면 비동사 뭐가 있어? Am, are, is. 비동사의 뜻은 이다 이잖아. 그치? 그러면 어, 나는 I am 이렇게만 얘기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형용사가 있어야 돼. 어떤 형용사? 예를 들면 I am happy. 나는 행복해. 그치? 음, I am sad. 난 슬퍼. 이렇게 내가 어떤지를 설명해 줄 수 있는 형용사가 필요하잖아. Keep, 유지하다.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 어떻게 유지했는데? 오, 걔가 방을 깨끗한 상태를 유지했어. 깨끗한. 뭐 이런 식으로. 그치? Turn은 바뀌는 거거든. 예를 들면 얼굴이 막 빨개졌어. 창피해서. 뭐 얼굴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떻게? Red. 그치? 뭐 자라다. 어떻게 자랐는지. 뭐 되다. 어떻게 되었는지. 그래서 뒤에 어떻게 되었는지, 어떻게 라는 형용사, 설명해주는 형용사가 필요하다는 게 우리가 오늘 공부할 거고, 그럼 문장 만들어 볼게. 네 방이 지저분해 보인다 해볼게. 네 방이, 그 다음 보인다. 그 다음 지저분해. 그치? 이렇게 하면 돼. 이런 순서로 하면 되겠지? 해볼까? Your room looks messy. 지저분한 형용사 messy. 내 얼굴이 얘가 주어. 그리고 빨개졌어. 그렇게 바뀌었어. 아까는 안 빨개했는데 바뀌는 상황 우리 turn이라는 동사를 쓰지? 그럼 my face turned red. 그녀의 신곡이 새로운 곡이란 뜻이지. 새로운 곡. 어, 그녀의 새, 새로운 곡이 완벽하게 들려. 그러면 우선 그녀의 새로운 곡이 들린다. 우리 주어, 동사 먼저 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설명하는 형용사는 뒤에 쓰지? 그러면 her new song, 들리다가 영어로 뭐였어 아까? 들리다. 그치? Sound 였잖아. 그런데 여기 봐봐. 그녀의 새로운 곡은 한 개잖아. 그치? 여러 개가 아니라 한 개. 이걸 삼 인칭 단수라고 하잖아. 그럴 땐 뒤에다가 어떻게 해야 돼? S, sounds. 그 다음 완벽한 perfect. 그치?
비가 온 후에 하늘이 맑아졌어. 그러면 또 하늘이 바뀌었네. 어떻게 바뀌었어? 어, 맑게 되었어. 그치? 맑아졌어 하려면 그렇게 되었어. become이라는 동사를 써볼까? become. 맑아졌다니까 이거는 과거네. become의 과거는 became이야. became. 근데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되었냐면 맑게 되었잖아. 그치? 맑은. 맑은은 clear, clear. 그래서 the sky became clear after the rain. 다음 이 오렌지 주스는 단맛이 난다. 이 오렌지 주스가 주어고 그 다음에 어떤 맛이 난다. 맛이 난다라고 할 때 어떻게, 어떤 동사 써야 돼? 그치? taste. 그런데 오렌지 주스가 지금 우리 이거 여러 개 복수를 봐야 될까? 아니면 한 개 단수를 봐야 될까? 그치? 오렌지 주스 S 없잖아. S 없는 건 다 단수로 보면 돼. 그러니까 이 오렌지 주스는 맛이 나 할 때 삼 인칭 단수 S 붙여야겠지? This orange juice tastes. 그 다음 단, 달콤한, sweet. 나는 늘 행복하다고 느낀다. 그럼 느끼다 동사, 느끼다, feel. 그치? I feel happy all the time. 빨간 맹그로브는 아주 높이 자란다. 자라다. 아까 grow도 grow도 우리 어, 뒤에 설명하는 말 넣어야 되는 동사였잖아. 아주 높이가 really tall. 그런데 어, grow에 s 붙일까 안 붙일까 보니까 어, 빨간 맹그로브 trees. 여기 s가 있잖아. 이거 단수가 아니라 복수잖아. 그치? 여러 개지. 복수는 s 안 붙이잖아. 그치? 우리가 뒤에 동사에 s 붙이는 건 언제야? 삼 인칭 단수일 때. 그치? she나 he나 it일 때 그런 거지? 그러면 밑에 어법상 틀린 부분을 모두 고치라고 하는데 뭐가 틀렸을까? 어, 원래 이 자리는 설명하는 자리에는 형용사가 와야 되거든? 형용사는 어, 나쁜, 뭐 나쁜, 나쁘게, 우리말로 나쁜, 나쁘게 중에서 나쁜이 형용사야. 이거 조금 어려운 건데 나쁜은 형용사고 나쁘게는 이건 우리 부사라고 해. 근데 아까 계속 설명하는 형용사를 넣어야 돼, 형용사를 넣어야 됐잖아. 그 부사를 넣으면 안 되거든. 그럼 badly는 나쁜일까 나쁘게일까? 얘는 나쁘게야. 그치? 나쁘게 하면 안 되고 나쁜 해야 되거든. 그래서 bad로 바꿔야 돼. This egg smells really bad. Sadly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얘는 슬프게가 아니라 우리 슬픈이라는 형용사가 필요하거든.
그 다음 seriously. Seriously는 심각하게 라는 부사거든. 부사 쓰면 안 된다고 했지 아까. 이런 건 부사고 우리는 형용사를 써야 되니까 어, 뒤에 맞아. ly를 빼면은 serious 하면 심각한. 그 다음 you look, 너는 다르게 보인다. 달라 보인다는데 you는 너는 달라 보인다 할 거거든. 그러면 다르게를 쓰면 안 되고 다른을 써야 되거든. 그래서 얘도 ly 뺄게. 다르게가 differently거든. 그런데 어, 영어에서 영어 말을 우리말로 바꾸면 너는 다르게 보인다면 되는 것 같잖아. 근데 이 자리는 형용사만 될 수 있는 자리거든. 그러니까 다른 이라는 형용사를 써야 돼. 그 다음 어, 맛이 좋다고 할 때 well이 아니라 뭘 해야 돼? 형용사는 good, 좋은, well은 좋게 라는 부사거든. Dave, Dave's voice, 목소리가 sounds, 어, 어떻게 보이, 들리냐면 어, 되게 어리게 들린다. 어린, 어린이라는 형용사는 young이거든. 그래서 youth가 아니라 얘는 젊음이라는.